아, 양념장이 아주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네요. 오늘 한 끼 이렇게 해 드시면 어떨까요? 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누구나 좋아하는 닭볶음을 깻잎을 넣어서 쉽고 맛깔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닭은 닭다리살로 한 500g 준비했습니다. 깻잎은 20장 정도 준비했는데 깻잎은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어요. 양파 반개, 양배추 150g 정도예요. 대파 2분의 1대, 또 홍당무는 한 20g 정도, 그 다음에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하나인데 거의 집에 있는 재료일 거예요 아마. 깻잎 빼고는. 깻잎은 이제 큼지막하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. 네. 익으면 팍 숨이 죽잖아요. 그러니까 큼지막하게 썰어주시고요. 양파도 볶을 거니까 두툼하게, 딴이 몇 센치 정도 될까요?
1.5cm?
그 정도 돼요? <laughs> 1.5cm 정도로 썰어주세요. 양배추도 큼직하게. 또 야채 볶을 때 좀 식감이 있어야 맛있잖아요, 그쵸? 이거 볶기 전에 이게 떼어놓으세요. 그래야지 볶을 때 이게 잘 안 떨어져요. 대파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
당근은 진짜 조금 있네.
조금이야. 색감. 당근이 좀 딱딱하잖아요. 그러니까 당근은 되도록 얇게 썰어주세요. 또 볶음에는 또 칼칼하게 또 청양고추 좀 들어가 줘야 되니까 청양고추도 2개 어슷 썰어주세요. 홍고추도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얘하고 얘하고는 둘이 친구 같아. 항상 같이 다녀. <laughs> 뭐 야채가 많은 것 같아서 거의 집에 있는 재료일 거예요. 혹시 이 중에 뭐 다른 거 없으면 하나 빼셔도 되는데 깻잎은 꼭 넣으세요. 저는 이 닭다리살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닭다리살로 준비했는데 이거는 뭐 요새 살 빼시는 분들은 닭가슴살도 드시잖아요. 그건 선택하시면 되는데, 그래도 닭다리살이 기름도 적당하고 제일 맛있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익으면 좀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큼직하게 한 3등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너무 작으면 또 더 휘저어, 고기 고른다고 휘저어.
그리고
<laughs>
닭다리살로 하니까 야들야들하고 맛있더라.
아, 부위 중에서 닭다리살이 제일 맛있어. 제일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게요. 고춧가루 4스푼입니다. 계량 스푼 기준이에요. 고추장 1스푼, 양조간장, 진간장 상관없이 3스푼입니다. 맛술 2스푼이에요. 맛술은 평범한 거 쓰시면 돼요. 향이 좀 강한 거 있더라고요. 그런 거 말고 그냥 평범한 맛술이요. 백설탕 1스푼, 매실청 1스푼이에요. 간마늘 넉넉하게 2스푼 넣었어요. 간생강 작은 숟발으로 하나요. 이제 후춧가루를 톡톡 한 적당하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한 5번 정도 얘가 친 것 같네요. 그죠? 그리고 저는 하나 넣을 텐데 이거 선택하세요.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미원 한 꼬집을 넣을 거예요. 보이시나요? 이 정도요.
이걸 넣으면은 맛이 확 살아나요. 요새 바깥에서도 많이 드시는데 집에서 먹는 것도 입에 확 땡기게 맛있게 해야지 또 식구들이 잘 드시잖아요. 그래서 요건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 넣는 걸 권합니다. <laughs> 아, 양념장이 아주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네요. 고기가 안에까지 이제 간이 싹 배고 맛있게 하려면 이렇게 밑간을 좀 해놔야 돼요. 그래서 요거 양념장을 한 반 정도만 넣으세요. 반 정도만 넣어서 이렇게 묻혀갖고 한 10분 정도 재워두세요. 되도록이면 이제 두툼하고 넓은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제가 불은 지금 강불로 예열해 놨어요. 여기다가 식용유 2스푼 넣을게요. 그리고 저희가 아까 재워놓은 양념된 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세요. 이거를 쫙 펴세요. 이렇게. 이거를 되도록이면 이렇게 넓게 쫙 펴줘야지 양념이 후라이팬에 덜 들러붙어요. 기름 많은 것 같아도 기름 안 많아요. 그래야지 나중에 이렇게 바싹 잘 구워져요. 타지 않고. 이제 막 지글지글하죠. 그러면은 이때 불을 중약불로 해서 줄여주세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놔두면 안 되고, 그러면 양념하고 이게 후라이팬이 타니까 약간 흔들어 주세요, 자꾸. 그러면 양념이 안 타요. 살살살살 이렇게 돌려가면서 고루고루 잘 익게 해주세요. 이따 야채 넣어서는 살짝 볶을 거기 때문에 고기가 한 90% 정도 다 익어야 돼요. 확인하기가 어렵죠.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은 고기를 하나 드시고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. 여기를. 완전히 다 익었죠. 속살이 이렇게 하얗게 되면 다 익은 거예요. 이제 고기가 다 익었으니까 이제 야채를 넣을게요. 양파, 양배추, 그 다음에 당근 요거 넣을게요. 같이 잘 저어주세요. 이렇게 양념이 잘 고루고루 되도록. 아, 그리고 아까 저희가 반 남았죠? 이때 넣어주세요.
떡 넣어도 맛있겠다.
떡 넣어도 맛있어요. 고구마 같은 거 넣어도 되고 막 그런데 오늘은 제가 그냥 간단하게, 지금 이렇게 빡빡한 것 같아요. 좀 있으면 수분이 좀 생겨요. 야채 때문에요. 야채는 살짝 익히도록 하고요. 대파하고 고추를 넣을게요. 한번 잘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제 마지막으로 깻잎 넣을 거예요. 깻잎 넣고는 안 볶을 거예요. 한 번만 뒤적거리고, 그러면 숨이 싹 죽어요. 열로 통깨를 솔솔 뿌리면은 끝이에요. 이 고기 안에다가 깻잎하고 야채를 싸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다 드시고 나면 여기에 또 국물이 좀 생길 거예요. 그때 조미금하고 깻잎하고 또 김치를 조금 썰어 갖고 볶아 먹으면 정말 금상첨화죠. 오늘 한 끼 이렇게 해 드시면 어떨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